아, 지금 보상은 전투복 외형이랑 몇 가지 스티커? 아, 보상 약하네. 아, 그거 할 필요 없겠는데?
저런 거 함선 이런 게 좋을 것 같아, 왠지.
그치, 그치.
탈주할 거면 아노말리에서 <laughs> 가는.
<laughs> 잠깐 탈주 마려운데? 아, 그래도 오랜만에 뉴비 느낌 나고 좋았네요. 아니, 이거 가져오려면 multi-tool만 1100개고 함선은 2800개야. 여기서 탈주 이거 누르면 되나요? 기본 저장으로 돌아가기. 아, 왔다 왔다. 아, 잠시 꿈을 꿨다. 뉴비가 되는 꿈을 꿨어. 원종 보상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?
퀵실버 상인.
아, 진짜.
돌 헬멧, 가슴방어구 이런 거 주네. 돌갑옷. 안 예뻐 보여.
어? 함선인데 이거?
이거 뭐야? 유령 독점 함선. 원정 17 완료?
이전 원정.
아.
지금 원정 18이고 이전 원정을 이게 보상이었나봐.
전에 걸 했어야 됐네. 전에 거 되게 멋있네, 저거.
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.
아. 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, 루트님.
아, 목소리 좋대.
아, 여자 사람이 목소리가 엄청 좋으세요.
좋겠다. 네.
감사합니다. 와, 맵 엄청 넓네요. 그쵸? 저도 이거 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넓고,
네, 되게 예쁘죠? 와, 이거 뻑갑니다. 처음에 보면. 너무 예뻐. 이게 다 우리가 갈 수 있는 항성이야. 이게 다 태양이고 이 주위에 행성들이 돌고 있고 다 여기로 순간이동을 해서 갈 수 있는 곳.
그래서 아까 깜짝 놀란 게 막 7개 워프에서 막 가는 게 되게 오, 멀다 했어. 저게 유클리드 은하계 하나일 뿐 다른 은하계도 있습니까?
그렇대요. 저 아직 스토리 다 못 밀어가지고 거기 못 가봤는데 이런 게 그냥 여러 개 있는 거.
와.
멀티버스지 진짜. <laughs>
이거 하나도 지금 되게 넓은 것 같은데 엄청나구나, 이 게임.
그니까 갓게임이라니까. 여기 있다!
부조화 해적!
드디어 찾았다! 오케이.
와, 드디어 찾았어요.
<clears throat> 자, 이제 S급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오!
뭐야?
드레드노트 나왔어. 오, 나 이거 럭키비키잖아. 화물선 먹으러 온 게 아닌데 화물선까지 공짜로 먹게 생겼네?
<laughs>
얘가 지금 해적이야. 우주 해적. 그래서 얘를 내가 고장내 놓으면 얘를 내가 먹을 수 있어. 일단 엔진부터 부숩니다. <clears throat>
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.
<laughs>
<laughs>
좋아. <clears throat> 엔진부터 조사주세요.
<laughs> 조사주세요.
엔진이 4개니까 4개를 조사해야 됩니다. 자, 이러면은 얘가 도망을 못 쳐요, 이제. 그러면 뭐다? 이제 방어막을 조사주시면 됩니다. 한 펀이 크니까. 어디야? 이게 맨날 헷갈려, 나는. 여기가 밑바닥이고요. 배때기고 등 위로 올라가서.
이게 보호막인가 보네. 이게 약간 투명한 거. 방어막 필요 없이 한 포만 조지세요.
한 포요? 진짜? 한 포 너무 많은데, 개수가.
큰 한 포만 하면 된대요. 큰 한 포.
큰 한 포?
오, 하하님 안녕하세요.
큰 한 포가 뭐 어떤 거예요?
<laughs> 모르시면 어떡해요.
<laughs>
100시간 뭘로 하셨어요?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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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? 요거?
저는 모르죠. 저는 오늘 처음 봤는데요.
아, 저건가? 저거, 저거? 대형 포탑 저거?
창고에 큰 한 포가 있습니다. 레이저 쏘고 있습니다.
이거 맞는 것 같은데? 아니, 근데 이건 너무 공격을 많이 <laughs> 당하는데요, 선생님?
<laughs>
나 죽겠는데?
한 포 조지면 끝난대요.
오케이.
잘 피하세요. <laughs>
못 피해. <laughs> 이걸 어떻게 피하노? 야, 여기 있다.
오, 보호막 조지는 것보다 이게 빠른데.
하나. 그럴 것 같긴 한데?
응.
이게 더 위험하긴 하다. 세 개면 되나 보다, 얘네는. 아, 내가 너무 약해. 그리고 너무 아파. <laughs> 잠깐 낑겼어.
토탈 5개.
5개? 아, 그러면 잠깐만요. <laughs> 너무 많은데? 이런 보호막 부수는 게 낫다, 뉴비는.
보호막도 많다는데. <laughs>
잠깐 내 체감상 이거 어려워.
오.
이거 너무 아파.
그치만 한번 해봐.
지금 해보고 있잖아?
응, 응.
아, 민간함대 죽었어.
그러니,
이게 또 어디 있는겨?
뒷꼬리에.
아, 여기 2개 더 있구나. 이거 너무 오래 이게 더 오래 걸리는데? <clears throat> 나 왜 이렇게 약해? <laughs> 부서지질 않네. 얘가 단단하네, 한포.
한포 세팅을 도와드려야겠대. <laughs>
좋아, 이러면은 S급 떴으면 좋겠다. 이거 불러오게 해가지고 S급 안 뜨면 계속 이거 반복해도 되지 않나요?
아, 나올 때까지?
S 뜰 때까지.
다시 하면 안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, 이게?
아니야, 이거는 한번 이벤트 되면은 한 번에 S급이 뜬다면? 럭키 비키라면?
짠!
아, B급이다. 이기. B다 이거야.
아, 저게 B.
너무 아쉬운데.
아, 롤백.
지금 마지막 저장된 게 마지막 복구 지점 없음.
어뜨들.
16시 20.
방금 포탈 타신 거 아니에요? 포탈 탔으면 자동 저장인데.
이거 불러오면
다시 찾는다?
어? 아니네? 이거 다시 부수는 거네?
오!
오! <gasps> 뭐야?
오! 잘 된 거지, 그러면.
오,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졌다. 오!
이번에 잘 부셔봐.
아니 왜 24분이었는데 왜 이상하다?
그러게?
24분 아닌가 이거?
아닌가 봐.
내가 2분 만에 깼다고? <laughs> 이걸?
그치?
딱 봐도 20몇 분 했는데 10몇 분 한 것 같은데?
오래 걸렸는데? 맞아, 맞아.
어쨌든 다행이다.
오, 보통 포탈 기준으로 저장된대.
이번엔 방어막 한번 부숴볼게요.
<laughs> 겁 많은 뉴비.
겁이 아니라 이게 현실적으로 내가 약하니까.
죽을까봐 무서워서.
아니라니까. 약하니까는 어디냐?
S급 함선 구하시면 함선 무기부터 바꾸는 걸로. 오빠가 너무 약해서.
이렇게. 내가 너무 약해서 부수는데 오래 걸려. 이게 뭐야? 얘 무시하고. 요거 동그란 것만 부수면 되거든.
여기는 공격을 안 해와?
여긴 공격을 안 오잖아. 얼마나 좋아.
그렇구만.
그치?
겁 많은 뉴비에게 딱이네요.
아니, 나도 무기가 좋으면은 그거 부수지 대포.
<laughs>
하지만 그치? 요거는 별로 안 맞잖아.
그러네. 여긴 좀 안전한 느낌이네.
좋아. 다 했어. 요거 한 번만 더 하면. 싱. 너희들이 날 공격해도 나는 너희들을 무시하고 내 할 일만 하겠다 이거야. <laughs>
지금 바꿔도 S급 구하면 옮겨서 설치 가능. 그리고 이번에는 B 아니고 다른 거 나올 수도 있다는 거지?
랜덤이니까. 근데 S급이 5%래.
아, 진짜?
100번 하면 5번 나오는겨.
음.
자, 끝났다. 빠르지?
응.
요게 빨라 차라리.
<clears throat> 오, 돈도 받았네? 돈도 주잖아.
어떻게 내 손을 한번 빌려드려?
왜?
넌 똥손이니까.
아, 네가 한번 확인해 보실 그러면? 좋아. F를 누르면 됩니다.
<laughs> 근데 내가 했는데 더 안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내려서
똥?
셋, 둘, 하나 누르고 있으세요.
아, 습들하나?
<laughs>
<laughs> 내가 더 똥이야! 와.
자, 불러오기 가겠습니다. <laughs>